나는 친구야, 참 그래도 우리가 내가 삼계탕을 엄마끼리 드렸지만은 나는 엄마 그 하루 그 그냥 한 끼 해결해 드렸다는 게 나는 이래 뿌듯할 수가 없다.
어.
무슨 담배를 떠생기는.
지금 중요한 이야기인데 니 담배를 먹냐? 같이 무야지. 같이 담배를 물려면 친구야. 어? 아니 나는 그렇게 말했잖아 친구야. 어?
응, 응, 응,
엄마 이렇게 한 끼 내 손으로 직접 해드린 게 참 이리 뿌듯할 수가 없다.
응.
엄마한테 잘해라 친구야.
잘해야지.
잘해야 된다. 살아있을 때 잘해야 된다.
그렇지.
저까지 죽고 나서 그 뭐 씨발 제사상에 씨발 메론 하나 챙기면 뭐하노?
후회하면 안 된다.
에라 메롱이지 뭐 씨발 메론 처리 뭐.
후회한다. 그렇지.
그래 살아있을 때 그냥 뭐 그 뭐야 우리가 초코파이 한 개라도 더 사주고. 근데 아 초코파이 하니까 내가 생각나네.
뭐?
요새는 초코파이 안 사오잖아.
아, 싸우지?
왜 그런 줄 아나?
왜?
개한테 개새끼한테 초코파이 뭐 초콜릿 이런 음식이 그 개한테 그리 안 좋다대.
어, 그렇지.
나는 모르니까.
어.
천지도 모르고 엄마가 달달하게 초코파이 좋아하니까.
아하하.
그래요 내가 그 초코파이 사니까 왜 초코파이를 엄마만 사주면 돼.
그렇지.
엄마 잘 먹고 하니까 뭐 초코 이런 거 들어가는 거.
어, 어, 그렇지. 어.
근데 몽쉘 통통 얼마나 맛있노 우리 몽쉘이.
어, 그 멋있지. 달달한 게.
부드럽고.
부럽고.
근데 왜 안 사오냐면 엄마가 자기 먹기 전에 맨날 개한테 조금 뜯어가 주니까.
당하지. 응.
걔 내가 개보다 못한 놈인데. 맞다 이가 내가 말이 뭐 무임한 아들인데 뭐.
그렇지. 아,
그래도 오늘 참 그래도 차광막 설치해주고 하니까
개가 어디로 바뀌노?
응.
근데 너무 잘했다 친구야.
그렇지. 잘 됐지.
네가 그래도 고맙다 친구. 엄마라고 같이 거들어주고 하니까.
당연히 해야지.
그거는 맞지. 나도 너 엄마 위험하다고.
어, 그렇지.
그래.
만들어주고 하잖아.
그거는 서로서로 이제 이
어, 서로 도와주면서.
그렇지 상부상조라고 참 우리가 어려운 용어를 써 안 써나 이 짧은 지식에.
사무장은 맞지? 그러니까,
그래서 오늘은 그냥 하루 저녁은 해결했고 내일 아침 내가 또 고기 좀 볶아가지고 해주고 그렇게 하면 돼.
응,
하루하루가 나는 힘이 들어.
어,
근데 마음이 행복하니까 내 엄마가 오늘 하루 한 끼를 해결했다 싶고.
나는 그래도 우리 엄마한테 해주는 음식에 진짜 최선을 다한다.
자, 먹어라.
최선을 다하는 이유가 나는 딱 그거 넣거든.
어.
내 마음도 넣고 정말 내가 우리 엄마한테 돌려받은 거 넣고
응. 응.
네 물건 이제.
그렇게 하는데
응.
그러고 한 개를 더 딱 추가를 한다.
응.
미원.
응.
너 엄마 음식 하는데 미원 넣나?
안 난다.
아?
안 난다.
왜?
어, 아, 미안 안 해도
저또 맛도 없는 거 아이가 또 너 엄마 음식에.
어머니.
물어본다 이거만. 니가 열받을 필요는 없지.
어? 미안 안 난다. 음식 억수로 잘한다.
그래, 미원 안 넣고 무슨 음식 맛이 나노?
음식 억수로 맛있다. 왜냐면, 사장님이,
야!
뭔데?
술이다 술.
술가.
어머니, 술입니다. 아, 그, 뭐하노?
먹어라, 내 빌렸구나. 이것도 술가.
에이!
안 됩니다. 어머니, 그 물입니다, 물.
깨라더라.
네. 어씨, 이거 근데,
아유, 똑같다.
어씨, 깜짝 놀랐네.
그 방심하면 안 돼.
아, 니 얘기했대, 씨발. 니가 또, 듣고 싶어, 밤에. 아, 깜짝 놀래.
어머니 입에 헹구세요.
독하다, 독해.
당연하지 씨발 소주로 묻는데.
다, 어씨.
입을라 뭔지 알거든. 술 먹으면 안 돼. 그 옛날에 얼마 몇 달 전 가면도 내가 그런 마인드가 있었다. 엄마가 옛날에 술 먹던 사람 아이가 친구야.
그렇지.
술 줘도 마음 아프고 안 줘도 마음 아프고.
왜 울어? 울지 마라.
어머니, 눈물 맞습니다, 제가.
왜 우는데 니가?
안 울라고.
아니 그러니까 이 삼다수네. 삼다수 비싼 긴데.
아이고, 대기 봐라.
그거 비싼 게지. 아, 왜 눈물 나지?
깜동아.
사람 묻는 것보다 개 주는 게 더 많고.
<laughs> 그렇지.
맞지? 아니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몇 달 전 가면 술을 줘도 마음 아프고 안 줘도 마음 아프고 이러면 나는 주고 마음 아프자 스타일인데,
응, 차고.
그렇지.
아, 난 안 주고 싶다.
응.
저 봐라, 차가. 한 차가 있고 또 한 차 내린다.
근데 엄마 앞에서 술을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딴 데 밖에 나갈 수는 없다. 엄마 혼자 놔주고.
이 차에 간다.
그렇지.
내가 뭐 엄마가 요 집에 있는데 혼자 이렇게 있는데 내가 먹군요 무슨 술이 넘어가고 다른 식당에 앉아서
응.
이 더운 여름에 에어컨 캔 거 시원한 데서 지금 내가 오늘 1시에 왔지만은 에어컨을 내가 계속 틀어놨다 이불로.
응, 먹어라. 쭉 먹어라.
한 번쯤은 시원하게 있어야지.
음.
안 그래 친구야? 이거 왜 이러노? 뭐 하는데 마?